미핑. 사업 아이템이라고 해서 뭐 거창하고 대단한 게 아니라 조금은 사소하게 보일지라도 불편한 점이나 욕구를 해소시켜주는 해결책이 있다면 그게 바로 사업 아이템이 될 수 있습니다. 요즘은 아직 창업을 하지 않은 예비 창업자들도 정부 지원 사업에 도전할 수도 있고요. 창업 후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투자를 유치할 수도 있습니다. 좋은 사업 아이템과 실력이 갖춰지면 소자본이나 무자본으로도 창업이 가능하단 말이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창업으로 세상을 바꾸는 미핑캠퍼스입니다. 오늘은 최근 투자 이슈가 있었던 요즘 뜨는 사업 아이템 베스트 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현대인들 굉장히 바쁘죠. 특히 직장인들은 야근도 많고 하루 종일 스트레스 받고 집에 돌아오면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티비만 보게 되는데요. 시간이 없어서, 거리가 멀어서, 아니면 그냥 귀찮아서 우리는 취미 활동을 가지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요즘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하비풀에서는 뜨개질, 수공예, 그림 등 다양한 취미 클래스를 만날 수 있습니다. 온라인에서 주문을 하면 재료 키트를 배송받을 수 있고요. 영상 강의를 통해서 어디서나 편리하게 선생님을 만나게 됩니다. 하비풀은 이천십육 년 창업을 했고요. 현재까지 육만여 개의 클래스를 판매했습니다. 그리고 하비풀은 엠아이 소셜 컴퍼니 등으로부터 십오억 원 규모의 프리시리즈 A 투자 유치를 했습니다. 한샘을 비롯한 큰 대기업을 제외한 중소 가구업체들은 가구 제작 이외의 부분에서 한계가 있었습니다. 고객의 눈높이는 갈수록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제는 가구 제품의 품질도 중요하지만 배송, 에이에스 등 부가적인 서비스 품질도 고객 만족도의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하우저는 가구 제작을 제외한 상품 관리, forwarding, 입고, 보관, 검수, 배송, 설치, 에이에스 등 전반적인 업무를 대신 제공해줍니다. 하우저는 이천십육 년 창업을 했고요. 현재 고객사 삼백 업체들과 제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월 하우저를 통해서 의뢰되는 거래 건수는 만 오천 건 이상이 됩니다. 이번에 하우저는 현대기술투자 등으로부터 오십오억 원 규모의 시리즈 A 투자 유치를 했습니다. 요즘 운전면허 시험의 난이도가 많이 낮아졌다고 하죠. 아무리 시험이 쉽다고 해도 수험생 입장에서는 불안하기 마찬가지인데요. 그 정도가 애매해서 따로 학원 다니기도 그렇고 필기를 대비한 문제집을 사기도 좀 그렇습니다. 운전면허 플러스에서는 어플로 면허시험 필기 문제를 무료로 제공합니다. 일 종, 이 종뿐만 아니라 대형, 특수면허까지 모든 종류의 문제를 접해볼 수 있고 데이터 기반으로 오답률 높은 문제를 추천해주고 오답 노트 기능 등으로 효율적인 공부를 돕습니다. 운전면허 플러스는 이천십삼 년 서비스를 시작했고요. 현재 앱 다운로드 수 사백만 회를 돌파했습니다. 이것은 시장 점유율 구십 퍼센트 이상을 말해주는 건데요. 운전면허 플러스는 이번에 카카오 인베스트먼트로부터 십억 원 규모의 시리즈 A 투자 유치를 했습니다.
요즘 회사나 개인 사업장에서 온라인 마케팅을 하려면 디자인 업무는 필수적인데요. 다행히도 많은 업체에서 이미지 소스를 찾아볼 수 있지만 모델이 외국인이거나 외국을 배경으로 한 이미지가 대부분이어서 우리나라 감성의 이미지 소스를 찾기는 어려웠습니다. 크라우드픽에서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국내 작가와 이미지가 필요한 고객을 위한 플랫폼을 만들었습니다. 크라우드픽에서는 한국인 모델과 한국 배경을 쉽게 찾을 수 있고요. 때에 따라 이슈가 될 수 있는 선거나 이번 코로나십구 같은 국내 사건 관련 이미지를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크라우드픽은 이천십칠 년 창업을 했고요. 현재 활동 중인 작가가 오만여 명 되고요. 약 삼십육만 건 이상의 거래가 완료됐습니다. 크라우드픽은 이번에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등으로부터 시리즈 A 투자 유치를 했습니다. 요즘은 혼족시대라고 하는데요. 밥도 혼자 먹고 술도 혼자 마시고 영화도 혼자 본다지만 때로는 이성 친구를 만나고 싶기도 합니다. 근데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은데요. 소개팅 어플을 사용하자니 너무 가볍고 그렇다고 결혼정보회사를 이용하자니 너무 진지하죠. 바닐라 브릿지에서는 전문 주선자를 통해서 소개팅을 받을 수 있습니다. 주선자는 만남이 성사되면 수수료를 받는 일종의 프리랜서인데요. 그 금액이 용돈 수준이지만 어쨌든 많이 하는 만큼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바닐라 브릿지는 이천십칠 년 창업을 했고요. 이번에 스톤브릿지 벤처스 등으로부터 이십억 원 규모의 시리즈 A 투자 유치를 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이외에도 창업에 대한 다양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은 지금 미핑 캠퍼스에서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